안녕하세요. 자, 전라도에 사는 칠성 선녀보살이에요. 자, 올해 무술년에 자, 무진생의 용띠. 자, 이렇게 둘러다 본다면 올해 무진생 용띠들은 학업에 저 승진수도 있네요. 승진수가 좋은 일이 있으니 노력한 만큼 재수는 따르고 좋은 일이 있다 합니다. 자, 그러나 또 어떻게 본다면 구설이 많이 따르는 형국이에요. 구설이 많이 따르는 형국이니 인간 좀 조심하시고요. 또 투자를 하신 분이 계시면요, 투자를 너무 많이 투자는 하지 말아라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서른한 살 무진생 용띠, 자, 이 사랑하는 연인이 있으면 이별수가 따르는 형국이니 조금 참으시고 사랑하는 연인하고 서로 배려한 마음을 이어가시면 이별은 따르지 않으니까요. 고비는 좀 있네요. 그래도 그런 대로 넘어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선생님, 정유년에는 이 서른한 살 용띠분들이 어땠나요?
네. 네, 예. 아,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요. 크게 이렇게 본다면 큰 좋은 일은 없었어요. 다 사람이 다 여러 명이잖아요. 근데 어떻게 본다면 삼월생, 사월생들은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다 이루어졌거나 칠월, 팔월생들은 조금 터덕임이 제가 보입니다. 그러나 올해 무술년에는 칠월, 팔월생들은 자, 승진수가 들어있으니요. 그런대로 괜찮아요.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조금 투자에만 주식에다만 좀 삼가하시면 괜찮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